엘리 언니는 여기 없어. 지금쯤 어딘지도 모르는 여관에서 쉬고 있겠지. 처음부터 니놈들을 일망타진하려고 데려온 척한 것뿐이야. 안 데리고 나오면 이 많은 기사들이 여기 다 모이지 않을 테니까. 난 지금 엄청 화가 난 상황이거든? 잠깐이지만 언니를 이놈들에게 넘기려고 한 내 자신이 용서가 안 돼. 원래 계획? 그럼 처음부터 날 미끼로 쓸 작정이었단 거야? 이 미천한 놈들이 감히... 젠장, 이번엔 정말 위험하겠는걸? 어쩌면 내 마지막이 될지도 모르겠어. <laughs> 내 인생이 그럼 그렇지. 나는 엘리 언니를 질투했다. 솔직하게 말하자면 싫어했다. 에스프리의 증거인 아름다운 금발과 조숙한 행동, 선한 성품. 나에겐 모두 없는 것들이었다. 나는 정말 혼의 자식이 아닐까? 그런 생각마저 들었다. 어머님은 항상 나만 미워하셨고 아버님은 나에겐 눈길조차 주지 않으셨다. 오로지 엘리 언니와 필립, 존에게만 온화한 미소를 보이셨다. 나만 천대받았고 체벌을 받았다. 아마 그때부터였을까? 내가 언니에게 없는 것들에 눈을 돌리게 된 것. 무술을 배우고 승마도 배웠다. 복장도 일부러 눈에 띄는 걸로 입었다. 왕족의 지위로 사람들을 무시하고 업신여겼다. 그랬더니 내가 뭐라도 된 것만 같았다. 나는 이기적이고 질투심에 눈이 먼 열등감 덩어리였다. 그래서 엘리 언니에게 일부러 모질게 말하고 행동을 했다. 미웠으니까, 싫었으니까. 그런데 엘리 언니는 단 한 번도 나에게 화를 낸 적이 없었다. 오히려 나를 보며 늘 웃어줬고 왜 기분이 안 좋냐고 물어봐 주었다. 정말 미워해야 할 사람인데 도저히 미워할 수가 없었다. 언니도 필립도 존도 세 사람 모두 너무 좋은 사람이었다. 도저히 미워할 수 없는 천사 같은 사람들. 나 같은 열등감 덩어리와는 너무나도 비교됐다. 아마 나는 평생 이렇게 살아가겠지. 혼자 고독 속에서 배회하며 다가오는 사람들한테 날카로운 가시들을 세우며. 분명 그렇게 살아갈 운명이었을 텐데 그 사람이 나타났다. 가시를 세워도 아무렇지 않다는 듯 다가왔고 내 지위를 내세워도 대수롭지 않게 여기는 사람. 나를 언니의 동생이라고 하지 않고 순수하게 날 봐주는 사람. 그 사람 덕분에 나는 이곳에 올 수 있었다. 그 사람이 봤다면 왜 혼자 왔냐며 혼냈겠지만 내가 결심한 일이니까 혼자서 어떻게든 해내고 싶었다. 이젠 언니에게 질투하지 않아. 나는 나야. 메리야. 위대한 펜드래건의 제2왕녀 메리 펜드래건이라고. 나는 절대 너희에게 끌려가지 않아. 이제 겨우 돌아갈 곳이 생겼거든. 나 같은 사람도 좋다고 해주는 <laughs> 멍청이가 있어서 말이지. 샤른호스트? 무슨 헛소리야! 빨리 도망쳐! 혼자서 상대할 숫자가 아니야! 지금 잘난 척할 때가 아니라고! 죽고 싶어? 샤른호스트! 흥! 원래 내가 다 할 생각이었거든? 뭐 좋아! 저 녀석 하나로 만족하도록 하지.
이제 더 이상 엘리 언니의 등을 보지 않겠어. 나만의 길을 찾겠어. 엘리 언니보다 더 대단한, 왕비보다 더 위를 보겠어. 나는 여왕이 되겠어. 그러니까 더 이상 날 왕녀라 부르지 마. 여왕님이라고 불러! 흥, 당연하지. 이 정도는 아무것도 아니라고. 아, 그건 그냥 분위기를 타서. 언니라면 그럴지도 모르겠네. 코델리아는 시끄럽게 굴겠지. 너는? 넌 어떻게 생각하냐고. 웃지만 말고! 응, 당연하지. 그리고 둘만 있을 땐 말은 편하게 해도 좋아. 특별히 허락해주는 거니까 영광으로 생각하라고. 아무것도 아니야. 얼른 돌아가자. 그런 거 아니거든? 그리고 내 이름 그만 불러! 말 편하게 하라고 했지 언제 내 이름을 막 불러도 된댔어!